저희가 이제 뭐 책을 하나 정해서 그걸 이제 쭉 꾸준히 훈독하면 처음에 시작할 땐 언제 다 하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뭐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니까 아, 끝냈다라고 하는 성취감도 다 같이 느끼고, 네. 그리고 이제 뭐 저희 막내 같은 경우는 자기가 뭐 주일학교 가서 이 말씀 훈독했는데 오늘 내가 훈독한 말씀이 똑같이 나왔다 뭐 그러면서 자랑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약간 말씀하고 조금 친숙해지는 부분들, 그러니까는 멀리 있는 게 아니고 매일매일 가까이 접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일단 같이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게 좋은 것 같고, 다들 요즘에 뭐 스마트폰 들고 그냥 각자 이렇게 자기 생활하기 바쁜데 그냥 그렇게 그런 시간을 만드는 데 큰 의미가 있지 않나 하고 저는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성경을 한번 이제 훈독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좀 오래 걸렸습니다. 이제 그거 이제 성경만 훈독을 하는 건 또 이제 아닌 것 같아요. 주말에만 이제 제가 있을 때만 같이 훈독을 하고 평일엔 또 아버님 말씀 훈독을 하고, 그래서 성경을 훈독하는데 한 3년에서 4년 정도 걸린 것 같기는 한데, 성경을 한번 다 훈독을 했고, 성경을 훈독하고 나서 다시 이제 뭐 이렇게 아버님 말씀이라든가 원리강론 훈독하면서 이제 뭔가 그냥 단편적으로 어떤 성경들의 내용의 구절들만 가지고 원리를 접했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뭔가 좀 입체적인 어떤 성경의 역사를 보면서 다시 말씀들을 훈독할 수 있었던 부분들이 가장 큰 어떤 성과가 아닌가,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어려운 부분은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미리 좀 말씀도 훈독을 하고, 그래서 자녀들한테 좋은 말도 해주고 싶고, 네, 그게 이제 매일매일 반복되다 보면은 감동도 없고 재미도 없고 의무적으로 그렇게 진행을 자꾸 해야 된다는 부분들이 이제 조금 사실 많이 어렵죠. 저도 더 성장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또 이 10대 막 들어서기 시작한 아들들은 억지로 자꾸 이제 아빠의 그 강요에 못 이겨서 참석하는 게 이제 눈에 보이긴 하는데, 네, 그걸 또 안 하게 놔둘 순 없으니까 조금 강제로 시키면서도 과연 이렇게 정성을 들이는 시간에 이렇게 강제적으로 그냥 억지로 하는 게 맞나, 뭐 그런 고민들이 이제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주는 못하고 이제 뭐 명절, 교회 명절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뭐 주일날 조금 이제 좀 일찍 일어났을 때 한 7시쯤 경배식하고, 저희 아버지가 뭐 말씀 한 구절 간단하게 훈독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얘기해 주시고, 사실은 그때 뭐 해주셨던 어떤 원리에 관한 말씀이라든가 그런 게 좀 많이 기억에 남아서 어떻게 보면은 신앙생활 하는데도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조금 모여서 지금 이렇게 훈독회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형식적으로 자꾸 이제 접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 예, 그걸 이제 좀 아이들이 깨닫고, 예, 좀 진심으로 그 시간에 참여해 줬으면 좋겠는 부분이 제일 크고요.
이제 말씀을 선택해야 되는데 교재를, 예, 그게 이제 말씀드렸던 원리강론도 훈독회를 했고 아버님 자서전, 어머님 자서전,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주제별 말씀들 중에서 이제 뭐 아이들과 관련된 말씀들도 훈독을 했고 성경도 했고 했는데, 이제 어느 순간 이제 훈독할 말씀이, 아이들과 같이 훈독할 말씀이 좀 많이 부족하지 않나. 지금 저희는 초등학생부터 중학생, 고등학생 다 이렇게 있는데 그 아이들을 데리고 사실 원리강론을 훈독하고 성경을 훈독하는 것도 쉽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제 뭐 훈독할 책을 고를 수가 없으니까 뭐 했던 말씀을 다시 한번 훈독하고 반복하고는 하는데, 일단은 그런 어떤 말씀집을 선택하고 훈독 교재로 삼는 거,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각자 그날 자기가 훈독한 말씀에 대해서 짧게나마 뭔가 소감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물어보면 읽느라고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이런 대답이 나올 때가 사실은 참 답답하기도 하고 어렵죠. 뭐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너무 그냥 글자를 빨리 읽고 시간을 빨리 흘러가는 데 포커스를 맞추고 하는 모습들이 보일 때마다 좋은 말로 타일르긴 한데 훈독회 시간에 화를 낼 수도 없고 혼낼 수도 없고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알려는 주지만 그게 그 자녀들의 마음속에 그렇게 파고 들어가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개선이 돼서 다 같이 좀 말씀에 서로 이렇게 감동을 받고 서로 이렇게 말씀에 대한 느낀 점을 가지고 활발히 토론할 수 있고 나눌 수 있고 그런 훈독회가 언젠가는 되기를 바랬으면 하는 마음으로 계속 이제 훈독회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도 이제 훈독회를 시작하면서 처음에 이제 뭐 자녀들도 어리고 말씀 훈독회도 뭐 다 힘들어하고 그래서 이제 뜨문뜨문 하다가 멈추고 또 하다가 멈추고 그런 게 반복이 됐는데, 사실은 아까 시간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정성에 대한 기준이 정확해질수록 시간도 중요하고 형식도 중요하고 많은 것들이 중요해지는데, 또 그런 것들에 얽매이다 보면은 그렇게 훈독회를 계속 꾸준히 이어나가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각자 각자 이제 그때그때 상황이 다르니까. 그래서 우선은 그냥 조금 유연하게 몇 시를 딱 정한다기보다 이때쯤 하자. 그래서 이제 서로 편안한 시간에 한다라는 것 정도만 알고 있고 서로 의견을 모아서 저희도 매일 그런, 오늘은 몇 시에 오늘은 몇 시에 일단 그런 게 살짝 그때그때 상황 따라 다르니까 좀 유연하게 시작을 하고 대신 꾸준히 매일 하는 습관을 조금 들이다 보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6남매 중에 셋째이고 고등학교 2학년인 김경미입니다. 일단 가정예배를 드리게 되면은요, 보통 형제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눌 시간이 그닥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정해져 있고 하루에 한 번이라도 만나서 이야기하고 얼굴을 볼 수 있으니까 좋고, 또 가정예배를 하면서 말씀을 훈독을 하면서 또 말씀이 더 와닿기도 하고 우리 교회가 어떤 곳인지 알아가기도 하고 또 신앙에 대해서 좀 고민이 있을 때 저를 좀 많이 지지를 해줬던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훈독을 시작하는 매 순간이 되게 어려웠어요. 왜냐면은 일단 형제들이 어리기도 했고 또 서로 사이도 안 좋았던 시기였었는데, 그래가지고 같이 붙어 있으니까 더 시비를 걸 일이 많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꼬투리도 많이 잡고 아까 그 예배 식순에 대해서 약간 서로 엄격하게 판단을 하고 그래가지고 오히려 싸우는 일도 많았고, 말씀을 그냥 읽기만 하고 뭔가 느낀 거는 없는 것 같다고 저도 많이 느껴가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도 오히려 싸우는 횟수가 더 줄어들었고 오히려 일상생활에서 형제들끼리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느낀 점에 대해서는 아직도 조금 말이 별로 안 나오고 있긴 하지만 엄마랑 아빠가 약간 예배 내용 정리해주고 저도 약간 느낀 점이나 질문 같은 거를 하게 되면은 저 개인적으로는 또 질문을 통해서 평소에 궁금했던 것들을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조금 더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자녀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들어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